너무 긴장돼서 떨리네.
왜 이렇게 떨어? 이번이 처음도 아니면서.
장난해.
미안 미안, 자기 긴장 좀 풀어주자고 농담한 거야.
그런 농담 하지 마. 내 입장에서는 얼마나 소름 돋는 줄 알아?
알았어, 앞으로는 조심할게.
조심하는 게 아니라 아예 하지 마.
알았다고 그만 화내.
아무튼 어머님한테 다 얘기해놨다고 했지? 거짓말이면 가만 안 둬.
그런 거짓말을 내가 왜 해. 걱정하지 마. 내가 엄마한테 말하니까. 엄마가 애 없으면 결혼 안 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랬어.
고마워.
고맙기는 나야말로 고맙지. 상처 있는 자기가 또 다시 이런 선택하는 게 쉽지 않았을 건데. 그래도 내가 하자니까 해주는 거 아니야. 우리 정말 잘 살자. 오늘만 끝내면 같이 사는 것밖에 안 남았어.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잘 돼야 할 텐데.
걱정하지 말래도. 거봐, 내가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지? 우리 엄마 생각보다 쿨하다니까.
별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까 어머님이 말하신 조건이 도대체 뭘까?
글쎄? 내가 봤을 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잘 살라고 그러는 거 아닐까?
그런 거면 말로 하면 되는 거잖아. 굳이 조건이라고 한 이유가 왠지 꺼림칙해서 그렇지.
조건이라고 해봐야 뭐 있겠어? 같이 살자는 소리는 절대 아니니까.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어. 그러니 제발 걱정 좀 그만해.
그러겠지? 내가 괜히 예민해져서 별별 생각이 다 드나 봐.
맞아, 오늘 자기 보니까 진짜 긴장 많이 하고 있는 게 티가 나더라.
그랬어?
계속 무릎 꿇고 있었잖아.
하긴 아까 다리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치마를 왜 입고 왔어? 편하게 바지 입고 오지.
그래도 처음 보는 자리인데 예쁘게 보이는 게 좋잖아.
암튼 잘 돼서 다행이다. 이제 상견례 날짜만 잡으면 되겠다.
그러게 이렇게 또 결혼하게 될 줄 몰랐는데. 고마워. 이런 날 이해해줘서.
에이, 또 그런다. 고마운 건 나라니까 자꾸 그러네.
영아야, 지금 시간 되니?
안녕하세요, 어머님. 지금 시간 되는데 무슨 일로 연락하셨어요?
일이 있어야만 연락을 해야 하는 건 아니지.
네, 그렇죠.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저번에 말했던 조건 말이다. 잊어버리고 있었던 건 아니지?
네, 기억하고 있어요, 어머님.
그래, 그러면 지금 얘기해 주마. 괜히 승준이 앞에서 얘기했다가는 안 좋은 소리를 들을까 봐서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너가 잘 생각해보고 할 수 있겠다 싶으면 말하렴.
승준 씨가 알면 안 되는 거예요?
너하고 나 문제니까 승준이랑 상의할 생각은 하지 말고 너 혼자서 생각하고 결정하면 돼.
뭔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이혼할 때 전 남편한테 아파트 받은 게 있다며.
그렇긴 한데 그건 왜요?
알겠지만 우리 집 사정이 그렇게 좋지는 못해. 사정이 좋으면야 나도 승준이 집을 해주고 싶지만 그러지를 못하니 어쩌겠어.
네, 그렇죠. 그런데 괜찮아요. 어머님이 아시다시피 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내가 승준이가 있어서 말은 못했지만 사실 흠이라면 흠이 있는 것도 사실이잖니.
네.
한 번 이혼했는데 두 번은 못할 것도 없을 거고.
어머님, 저 이번에는 잘 살고 싶어요.
그래, 그래서 믿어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하고 인사도 하고 그랬잖니.
그 부분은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너야 흠이 있어서 한 번 더 이혼해도 문제가 없겠지만 승준이는 흠이 없는 애잖니. 괜히 결혼했다가 또 헤어지게 되면 그땐 승준이가 어떨진 너무 걱정이 돼서 말이야.
그런 걱정을 하실 수 있겠지만 말했다시피 저 정말로 잘 살 자신 있어요.
그래 그래, 그 마음이야 믿고 싶은데 사람 마음이 그렇게 쉽게 되겠니? 좋다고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세상인데 말로는 너무 쉬운 거잖아. 그러니 이번에 결혼하기 전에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다. 너가 가진 아파트를 승준이하고 공동으로 소유하면 어떻겠니?
공동명의요?
그래야 너도 다른 생각을 안 할 거 아니니. 결혼했다가 홧김에 이혼하자고 할 수도 있을 텐데.
어머님, 제가 이혼을 하긴 했지만 홧김에 이혼한 건 절대 아니에요. 전에 그 사람이 저에게 큰 실수를 해서 그랬던 거라고요.
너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안다. 하지만 부부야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도 겪게 되는 건데 어찌 되었던 너는 참지 못하고 이혼한 건 사실이잖아. 나도 젊었을 땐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런데도 나는 참고서 지금까지 살아온 거고 너는 그러지 못하게 이 정도의 차이다 이거야.
어머님, 승준 씨가 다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저 전 사람이 바람도 피우고 상대방하고 애도 가져서 그랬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은 이혼밖에 없었다고요.
누가 뭐라고 그랬니? 너가 그렇게 해명을 안 해도 내가 말했잖니. 이런 일 저런 일도 있을 수 있는 거라고. 바람 피워서 이혼한 가정도 있지만 안 그런 가정도 많아.
그러면 제가 이혼하지 않고 살아야 했었다는 게 정답이었다는 건가요?
그게 꼭 정답은 아니겠지만 신중하지 못한 선택을 했다는 것도 사실이잖아.
어머님 말씀대로라면 제가 지금 승준 씨하고 결혼하는 것도 신중하지 않아 보인다는 거겠네요.
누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랬어? 너야말로 웬 내가 말한 건 대답을 안 하고 자꾸 딴소리니.
생각지도 못한 조건을 거셔서 그랬네요.
그만큼 신중해지라는 거야. 내가 너한테 뭘 바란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둘이서 같이 오랫동안 살라고 약속 하나만 하자는 건데 그게 그렇게 기분 나쁠 것도 아니잖아.
계속 저보고 신중해라? 그러니 공동명의를 하라고만 하시는데 그럼 전 뭘 믿고 있어야 하는 건데요?
얘가 말대꾸를 하네.
말대꾸가 아니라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강조하시는 걸 배우고 따라하겠다는 건데 그걸 그렇게 생각하시면 제가 섭섭하죠.
넌 대체 내가 말한 걸 뭘로 들었어? 처음에 내가 말했지 승준이는 흠이 없다고. 그 자체만으로도 너하고 차이가 있는 거야.
결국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은 제가 돌싱이니까 제가 지고 들어가야 하는 게 맞다. 이런 결론이시네요.
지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제가 가진 아파트를 팔게요.
너 왜 이렇게 네 재산을 지키려고 악을 쓰는 거야? 혹시 딴 마음을 품고 있어서 그래?
어머님이 말하셨죠. 집안 사정이 넉넉치 않으시다고요. 그런데 제가 거기서 딴 마음을 어떻게 품어요?
아무리 봐도 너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대화도 안 통하고 지 욕심만 챙기는 사람. 나도 불안해서 승준이 보내기가 겁이 나. 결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할 테니까 괜히 승준이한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할 생각하지 마. 얘기해봐야 나하고 승준이만 사이 안 좋아지게 되니까 네 욕심 채우겠다고 그러지 말라고.
뭐길래 나하고 결혼 안 한다는 거야? 무슨 사정이 생겨서 그래? 나한테 얘기해봐. 내가 다 해결해 줄게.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 그러니까 자기도 새 사람 만나.
내가 어떻게 자기를 두고 새 사람을 만나? 나 절대 다른 사람 못 만나. 만나봤자 자기밖에 생각 안 날 건데 내가 어떻게 그러냐고. 말해봐. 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이래? 나한테 말없이 자기 혼자 이럴 사람 아니잖아. 나만 믿으라고 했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얘기해.
사실은.
내가 엄마하고 얘기할게.
하지마, 그러면 내가 미안해서 안 돼.
하지만 우리 결혼은 해야 할 거 아니야. 내가 한다고 하면 엄마도 허락해 줄 거니까. 이 부분은 내가 해결할게.
그러지마, 그래봤자 자기 앞에서는 알겠다고 하지. 어머님하고 나 사이는 그렇게 쉽게 안 좁혀질 거야. 그러니까 자기도 충분히 생각해봐. 아무리 봐도 어머님이 반대하시면 우리 생활이 그렇게 쉽지 않을 거야.
자기야.
그리고 나 그깟 공동명의 해줄 수 있어. 단지 그 이유가 싫어서 이러는 것뿐이야.
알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그런 말 안 해도 돼. 그냥 우리끼리 결혼할까?
어떻게 하려고 그래?
나머지는 나중에 해결해도 될 문제잖아.
그게 쉬울까?
이미 결혼도 했다는데 어떻게 할 거야? 엄마가 말한 흠도 나한테 생기게 생겼는데.
하지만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거야 천천히 풀어가면 되지. 우리가 잘 살고 행복해하면 엄마가 믿어주지 않겠어? 그 부분은 우리가 같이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니까 서로 상의해서 해결해 나가면 돼.
너무 날 믿어주는 거 아니야?
당연히 믿어야지. 이젠 내 가족이고 내 아내가 될 사람인데 누구 말을 믿어.
고마워.